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업종에 관계없이 정말 좋은 매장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어떤 사업을 하든지 간에 내가 희망하는 위치를 생각하고 있다면 고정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조사를 해야 됩니다. 국가 통계 포털에 들어가시면 내가 원하는 지역을 입력하면 그곳에 사는 고정인구가 얼마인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유동인구가 최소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해야 합니다. 짧게는 일주일, 적어도 2주일간 면밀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조사하고 또 평일과 휴일을 구분해서 조사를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나 2주일간 그 조사한 데이터를 내보면 고정인구는 얼마고 유동인구는 얼마니까 여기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했을 때 최소한 몇 프로만 온다면 어느 정도 잘 될 수 있는 여건이 되는구나. 이런 이제 인구학적 측면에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또 동일 업종이 몇 개나 있는지를 확인해서 내가 희망하는 업종과 주변에 몇 개의 그런 업종이 있는지를 면밀히 조사하시고 하고 있다면 거기도 방문해서 잘 살펴보시고 나와 경쟁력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면밀하게 조사를 해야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어떤 매장이든지 업종에 관계없이 지맥, 즉 혈자리가 있는 곳을 선정을 하셔야 합니다. 지맥, 혈자리가 있다면 그곳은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땅에도 좋은 에너지가 지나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 위에 매장이 있다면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 노력도 따라야 되고 또 인간미가 넘치는 그런 좋은 매장이 돼야 되고 또 상품이 좋아야 되고 음식점이라면 음식 맛이 좋아야 되겠죠. 그러한 모든 여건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노력을 했을 때 다른 곳에서 하는 것보다 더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업종에 관계없이 지맥이 지나가는, 즉 혈자리가 있는 곳에 점포를 얻으신다면 큰 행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저희 같은 전문가가 면밀하게 조사를 해보면 확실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전을 하실 텐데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든 분께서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